지난 십이월 국민연금연구원에서 공적연금 미시모의 실험모형 개발 보고서를 완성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보고서가 국민들한테 공개가 안 됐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 지난 이월 발간심사위원회를 열어서 이것을 상정을 했다가 보류를 했어요. 국회 연금개혁이 마무리되니까 오월 이십육일 날 회의를 열어서 영구 비공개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도 문제 제기를 하고 언론 보도도 되니까 어제 갑자기 회의를 열어서 그동안 영구 비공개 결정을 뒤집고 다시 수정해서 공개 결정을 했습니다. 결과 보고서를 봤더니 소득대체율을 사십 퍼센트 유지하게 되면 노인 빈곤율이 더 나빠진다.
네.
소득대체율 인상해서 노인 빈곤율 강화해야 된다.
해야 된다. 네. 네.
이것을 명확히 했거든요.
네.
그 당시 우리 국민들의 공론화위원회에서도 소득대체율 오십 퍼센트로 해야 된다는 여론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여야가 논의하는 과정에서 사십삼 퍼센트로 확정됐습니다. 정부안과 국민의힘 안하고 많이 배치가 되니까 이걸 숨기고 비공개해서 은폐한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진상조사하고 그 당시 이런 상황에 관여한 모두 책임자 처벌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재벌 방지할 수 있거든요.